특별하게 우리 윈씨들에게서 질문을 한번 받아봤어요.
예.
한번 우리 멤버들이 하나씩 뽑아가지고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한번 직접 해볼 거예요.
샛별이 먼저 해.
저는요. 저는요. 22번.
찍어주세요.
지금 제일 먹고 싶은 음식은? 짱 수고했어 하트.
22번 누구예요?
오!
오! 그래서 우리 샛별 씨
지금 제일 먹고 싶은 음식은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요.
무슨 맛?
맞아요. 녹차 초코나무숲.
수아 씨도 뽑아볼까요?
저요? 네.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이거 해도 돼요?
어.
오늘의 무대가 너무 궁금해요. 비치드 중독. 베스트 퍼포먼스 퍼포먼서 PIXY. 퍼포먼서 PIXY. PIXY 하면 픽퍼퍼픽.
픽퍼퍼픽.
오늘의 무대는 말해도 되죠? 아니에요?
중독!
이에요.
예, it's my turn.
왜? 너무 이뻐서 놀란 거야.
어때? Sweet한가?
강력해. 엉덩이 그만 들어. 안 돼, 뭐!
나는요, 이 보라색이 눈이 뜨네요. 눈에 뜨네요. 눈에 띄네요.
눈에 뜨네요.
21번. 다음 컴백에 어떤 머리색이 해보고 싶어요? 저는 이 포스트잇 색깔처럼 보라색으로 한번 해보고 싶네요. 제가 사실 보라색 해봤거든요.
해봤어요.
근데 이제 우리 다정이가 굉장히 좋아했던 <laughs> 사진을 한번 제가 찾아보도록 해볼게요. 근데 아마 다 말라봤을 거예요.
아니, 언니가 보라색 머리를 한 적이 있는데 그게 진짜 잘 어울렸거든요.
<laughs>
제 최애 머리.
어머나 세상에.
난 못 봤어.
옛날에.
진짜 옛날에 봤어, 나도.
맞아, 옛날에 한번 올렸었는데 지금 없어졌나?
나도 못 봤어. 한번 해봐요.
한번 해보고 싶어요. 보라색. 예.
갱주씨.
겜주씨.
<laughs>
장미를 간 여자 김경주.
갱즈, 갱갱즈.
엘라 언니 다리 짱 길어요, 진짜.
다리 5m래?
지렁이 누구야?
김경주 지렁이 쌤.
부러워.
근데 이거 내가 골라도 되겠지? <laughs> 아니 이게 눈에 딱 내가 듣고 싶은 거 할 수도 있잖아요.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그거 고르면 안 되지.
그죠? 이거 어쨌든 우리 픽시가 대답해 주면 되는 거죠. 이게 룰을 만들어 가는 거야.
듣고 싶어가지고.
18분 분께서 리더에게 하고 싶은 말 있나요? 라고 와서 내가 듣고 싶어.
본인이 지금.
너네 한번 들어보자 야 얘들아.
와.
<laughs> 야 근데 이거 너네가 좋은 거 아니야? 리더에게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제가 리더잖아요. 한번 해봅시다.
어허.
해보거라.
나 듣고 싶어.
누가 할래요?
엘라 언니 항상 저희를
진 사람이 하자.
아, 진 사람.
이끌어줘서 너무 감사하고 멋진 픽시로 잘 이끌어줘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다 하고 있구나.
역시 우리 리더 최고다.
와!
예!
픽시의 훈훈한 분위기였습니다.
짱이죠 언니.
고마워요. <laughs> 아니, 쿨려나 쿨려니까.
쿨려 쿨려.
최고의 칭찬이었습니다. 알겠죠?
네, 넘어가죠.
끝이에요? <laughs> 다음 난가?
진짜 넘어가? 엘라 언니 삐질 것 같은데?
아니,
다른 사람만
더 해. 한 사람만.
저 엘라 언니한테 고마웠던 거 있어요. 그 언니가 저랑 같이 룸메잖아요.
오.
언니가 저한테 샛별아 너는 정말 한결같은 사람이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 그 말에 진짜 감동받아가지고 굉장히
소나무.
우와.
고마웠던 기억이 있어요.
이제 봤는데 <laughs> 샛별이 머리가 풀숲이네.
언니, 나한테도 한마디 해주면 안 돼요?
어?
이런 감동적인 말.
와, 샛별이는 그런 말도 들어보구나.
나는 들어본 적이 없어.
나도 신기하다.
속상해.
부러워. 나도 듣고 싶다.
나와요. <laughs> 다음 나다. 이거요? 난 이거 하고 싶은데. 아, 나 지금 이거 할래. 6번 누구지?
두둔.
집에 들어갈 때 어느 쪽 신발 먼저 벗는가요? 나 왼쪽.
나도.
오른발로 밟고 벗어야지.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뭔지 알지?
난 오른발 벗는데.
뭔지 알지?
먼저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먼저.
언니는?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른발인 것 같기도 해.
한번 벗어봐요. 좀 보자. <laughs>
아, 나 왼발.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아, 디아 언니는 왼손이에요.
디아 양손잡인데?
맞아, 맞아.
오, 재밌다 이런 질문.
진짜 재밌다. 네, 제가 하겠습니다.
뭐야, 당근 귀여워. 헐, 당근 모자도 있어.
오늘 옷이 다 찰떡이야.
모자 뭐야?
모자 귀엽다.
아, 모자 진짜.
아니, 저랑 너무 반대 아니에요?
너무 귀엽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픽시가 도전하고 싶은 컨셉은? 이게 여러분 선택지가 있어요. 1번 마린룩 컨셉.
선택지.
좋다. 2번 파스텔 컬러 의상 컨셉. 오, 파스텔 컬러 좋아.
불러 불러.
3번 뱀파이어 컨셉. 4번 개량 한복 컨셉.
다 해, 다 해. 아, 한 명씩 입으면 되겠다.
나도.
아, 근데 나 마린룩 하니까 무한도전에서 그 제시카 선배님이랑 박명수 선배님이랑 냉면 약간 마린룩이었지 않아요? 그거 그죠? 아, 귀여워. 우리 이런 건 귀엽겠다. 근데.
귀여워.
아, 이게 생각보다 이게 질문들이 재밌는 게 많으니까 우리 딱 두 개만 더 여기 한 팀씩 골라서.
이번에는 제가 영어를 정말 못하지만 이 눈에 띄는 영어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nything you want to say to Wincy? I love you. Yeah.
번역해주세요.
영어를 못하지만 I love you, Wincy, always. And I'm always thinking about Wincy. I'm happy to see you. Yeah, I love you so much.
Yeah! Love you, Wincy.
I love you.
뭐 뽑을까? 15번? 이번 활동하면서 제일 인상 깊은 날은? 낙은? 날은?
맞아. 미안해.
지금 이 순간.
인상 깊은 날? 나는 우리 첫 이번 활동 대면 팬싸 때가 너무 재밌었어요. 지금도 재밌어요. 지금이 제일 인상 깊어요. 나 왜 이렇게 말을 못해? <laughs>
네, 저는 어제. 왜냐면 어제가 저희 무대를 윈시랑 처음으로 직접적으로 공유했던 날이잖아요. 근데 뭔가 이번 활동 사실 곡을 Bewitched랑 중독 두 곡을 최근에 많이 보긴 했는데 그 인트로에 날개까지 있는 버전은 완전하게 처음 보여드리는 거였어가지고 그렇게 보여드렸던 어제가 좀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근데 앞으로 우리 볼 날이 많으니까 우리 내일 재밌게 즐겨봅시다.
네. 첫 오프라인 공연이어서 가지고 진짜 참 기억에 많이 남는 날인 것 같아요.
맞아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하나 쪽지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해요.
감사해요.